예, 안녕하세요. 파이코인의 가격 예측을 전 나름대로 해보고 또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파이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파이코인을 내가 지금부터, 즉 오늘부터 가입해서 시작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과연 2021년에 내가 총 채굴할 수 있는 파이코인의 개수가 몇 개가 될까, 이런 것을 한번 계산해 봤어요. 왜 2021년 1년으로 잡았냐, 올해 말로 잡았냐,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파이 코어 팀, 파이 개발자 팀에서 나온 정보와 시장에서의 정보를 종합해 봤을 때 2021년이 어쩌면 내가 파이를 그래도 지금 속도로 채굴할 수 있는 마지막 시한이다, 이렇게 판단이 좀 돼요. 2021년 말에 mainnet이 오픈이 되면 개발자 팀에서는 반감시키겠다 혹은 아예 채굴을 중지하겠다, 이런 메시지들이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21년 안에 내가 실질적으로 유의미한 개수로 채굴할 수 있는 마지막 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며칠 남았죠? 오늘이 4월 16일이니까 4월은 일단 한 열흘 정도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5, 6, 7, 8, 9, 11, 12, 총 8개월에 플러스 열흘, 즉 250일 남았다고 생각이 되는데, 250일 동안에 내가 혼자 했을 때, 그리고 또 노력해서 여러 사람들을 내 팀원으로 모집했을 때 어떻게 파이코인 개수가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표에서 보시면 2021년 4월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기본 채굴률이 0.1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반감이 된다면, 만약에 내년에 반감기가 온다면 이 0.1이 0.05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 기본 채굴률에서 줄어드는 거예요. 반으로. 어쨌든 현재는 0.1로 돼 있고, 그리고 방패라는 기능이 있어요. 나중에 방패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방패는 내가 내 전화번호부, 내 핸드폰에 있는 전화번호부 중에서 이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사람들을 내가 임의로 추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무나 추가하면 안 되겠죠. 자기 가족들을 중심으로 해서 자기가 잘 아는 사람들을 방패 5명을 세울 수가 있어요. 이 전화번호부에서 얼마든지 추가가 가능한데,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상대방한테는 내가 방패를 추가했는지 안 했는지는 연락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내 전화번호부 리스트 중에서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사람을 내가 그냥 임의로 5명을 세우면 돼요. 이거는 기본으로 아무리 혼자 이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건 기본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속도가 2배가 돼요. 어쨌든 방패 5명을 추가한다고 했을 경우에 파이 채굴률이 0.1이 더 높아집니다. 즉 2배가 됩니다. 그리고 홍보라는 건 나를 통해서 또는 나를 모집한 사람을 이제 그 홍보 대사라 그래서 이 사람이 몇 명인가 주변에 이게 이제 계산이 따로 되거든요. 홍보 한 명당 0.05명이 05개의 파이 채굴률이 높아집니다. 근데 홍보 한 명이라고 둔 것은 뭐냐면 나를 모집하는 사람, 즉 내가 가입할 때 추천인으로 등록한 그 사람이 자동으로 등록돼요. 즉 내가 따로 모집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홍보 한 명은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사람이 0.05의 비율로 이 파이코인의 채굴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기본 채굴률과 방패, 홍보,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했을 경우에 채굴률이 0.25로 높아집니다. 이게 이 0.25가 내가 혼자 이 파이코인을 채굴한다고 했을 경우에 기본적으로 확보될 수 있는 최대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0.25. 자, 그러면 0.25, 하루가 아니라 1시간당 0.25개의 파이를 채굴하는 거거든요. 시간당입니다. 자, 밑에 표를 보시면은 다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혼자 플러스 방패 5명 기본으로 세웠을 경우, 그러면 채굴률이 어떻게 된다 그랬죠? 0.25입니다. 즉, 기본 0.1 플러스 방패 0.1 플러스 초대자 1명당 0.05 이렇게 해서 0.25명이 되는데, 이게 시간당이니까 하루 24시간을 곱하면 하루 채굴률은 6이 됩니다. 6개. 6개를 채굴할 수 있어요. 그러면 2021년 12월 31일 며칠 남았다 그랬죠? 250일 남았습니다. 250일까지 채굴한다고 했을 경우에 6 곱하기 250 하면은 1500이 나옵니다. 즉 올해 말까지 채굴할 수 있는 양은 혼자 했을 경우에 1500개 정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아무한테도 홍보 안 하고 그냥 내가 방패만 내 전화번호부에서 5명 뽑아가지고 이렇게 등록을 했을 경우, 이게 혼자 했을 경우에 최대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한 명을 모집을 내 밑으로 했을 경우, 즉 내 동생이나 형이나 누나나 엄마나 뭐 아빠나 아니면 내 가장 친한 친구나 뭐 이렇게 해서 한 명만 내가 이 사람한테 파이코인을 소개해가지고 그 사람이 채굴했다, 채굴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 시간당 채굴 속도가 나의 시간당 채굴 속도가 0.3으로 높아집니다. 초대자 한 명당 0.05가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0.25에서 0.3이 됩니다. 그러면 하루 채굴량은 곱하기 24 하면 7.2, 또 7.2 곱하기 올해 말까지의 시간 250을 곱하면 1800개가 나오는 거예요. 300개 정도를 더 채굴할 수 있는 거고, 두 명 모집했을 경우에는 0.35로 시간당 채굴 속도가 높아지고 하루 채굴량은 8.4, 올해 말까지는 2100개, 3명 모집했을 경우엔 시간당 채굴 속도는 0.4, 그리고 하루 채굴량은 9.6, 2021년 12월 31일까지의 채굴량은 2400개. 내가 조금 더 노력해서 내 친한 친구들하고 나의 주변 가족 내지는 뭐 친한 친척 이렇게 합쳐서 10명을 모집했을 경우 어떻게 될까요? 10명 모집하면 시간당 채굴 속도가 0.7이 됩니다. 그리고 하루 채굴량은 16.8. 혼자 했을 때하고 10명 했을 때하고 이 차이가 엄청 크죠. 그리고 올해 말까지의 채굴량은 4200개가 됩니다. 이 정도만 돼도 뭐 평균치보다 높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거든요. 평균은 아마 혼자 아니면 한 명, 두 명 여기까지가 평균일 거예요. 그런데 10명 정도만 모집을 해도 4200개 정도의 파이가 내 지갑에 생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4200개, 뭐 많다면 많고 적으면 적은 숫자죠. 어떤 사람은 뭐 17만 개를 획득했다고 이렇게 누가 이제 게시판에 글을 올리는 것도 봤는데, 뭐 그런 사람은 논외로 하더라도 10명 모집만 해도 올해 말까지 4200개의 파이를 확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적은 숫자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혼자 뭐 아직 뭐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다 해가지고 내가 그냥 혼자 한번 밑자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올해 말까지 1500개 정도 확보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열심히 해서 내 주변에 10명 정도 모집을 하면은 좀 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개수의 파이 코인을 연말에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